여러분들은 운동선수들이 경기 전에 왜 항상 바나나를 먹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우리가 매일 쉽게 접하는 바나나, 아침 식사나 든든한 간식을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과일이 바로 노란색 바나나인데요. 바나나는 단순히 달콤하고 부드러운 과일이 아닙니다. 노란 껍질 속에 숨겨진 흰 과육은 달콤하고 부드러워 남녀노소 모두 즐기는 과일이기도 하죠. 심지어 당뇨병, 심혈관 질환 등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인 과일입니다. 그런데 잠깐, 이렇게 건강에 좋은 바나나도 좋다고 그냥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바나나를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했을 때 건강을 망치는 음식들이 있으며 심지어는 절대 섭취하지 말아야 할 사람들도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바나나를 드신다면 반드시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을 기억하세요. 이제부터 바나나의 영양소와 건강 효능, 그리고 어떻게 먹으면 더 효과적으로 즐길 수 있는지 알아볼 텐데요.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몸을 망치는 최악의 궁합과 바나나의 건강 효능을 극대화시켜주는 최고의 궁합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나나가 우리 몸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 놀라운 효능이 가득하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실까요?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꼭 눌러주세요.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공유도 해주시고 건강생활도 많이 소개해주세요. 먼저 바나나의 놀라운 효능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바나나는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혈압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 바나나를 주목하세요. 바나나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체내 나트륨을 중화하고 혈압을 낮춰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심지어 심혈관 건강까지 증진시켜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나나 하나로 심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니 정말 놀라운데요. 연구에 따르면 바나나의 칼륨은 뇌졸중 위험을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바나나 하나에는 약 420mg의 칼륨이 들어있는데요. 그야말로 자연이 준 최고의 선물이죠. 심장 건강이 걱정되신다면 바나나가 정답입니다. 바나나의 섬유질, 비타민C, 비타민 B6, 칼륨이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항산화 성분은 혈관의 염증을 줄여주죠. 특히 한국 음식 특성상 나트륨을 많이 섭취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인데 바나나에는 사과 3개와 우유 2잔에 해당하는 칼륨이 들어있어 나트륨 과다 섭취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놀라운 효능은 바로 항암 효과입니다. 바나나는 대표적인 후숙 과일이죠. 익을수록 껍질에 검은 반점인 슈가 스팟이 생기는데요. 이 슈가 스팟이 많을수록 당도가 높아지고 암세포를 파괴하는 종양괴사 인자도 증가합니다. 놀랍게도 슈가 스팟이 있는 바나나는 슈가 스팟이 없는 바나나보다 무려 8배 이상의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외관상 보기 안 좋다고 버리시는 갈색 반점이 있는 바나나가 오히려 더 건강에 좋다는 거죠. 바나나의 풍부한 폴리페놀과 카로티노이드 같은 항산화 성분이 암 발생 원인인 활성산소의 활동을 억제하고 세포의 성장을 막아줍니다. 이제 바나나를 고를 때 슈가 스팟을 무서워하지 마세요. 바나나가 건강에 좋은 슈퍼푸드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바나나를 잘못 먹으면 오히려 우리 몸에 해로울 수 있다고 해요. 지금부터 바나나를 잘못 먹었을 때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적당히 먹으면 소화에 도움이 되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익지 않은 바나나는 전분 함량이 높아 소화가 더 어렵습니다. 두 번째로 칼륨 과다 섭취의 위험이 있습니다. 바나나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칼륨 수치가 과다해서 고칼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심장에 부담을 주고 심장 박동의 불규칙성을 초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과도한 당분 섭취 문제가 있습니다. 하루에 여러 개의 바나나를 먹으면 과도한 당분을 섭취하게 되어 혈당 수치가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당뇨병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일부 사람들에게는 바나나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증상으로는 입술이나 목구멍이 붓거나 가려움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특정 약물을 복용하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혈압약이나 이뇨제를 복용하는 사람들은 바나나를 주의해서 섭취해야 합니다. 바나나의 풍부한 칼륨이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켜 혈중 칼륨 수치를 급격히 높일 수 있습니다. 이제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몸을 망치는 최악의 궁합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유입니다. 바나나와 우유를 함께 먹으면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우유에 포함된 락토오스 소화효소가 부족한 사람들에게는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바나나의 섬유질과 우유의 단백질이 결합하면 소화가 더 느려지고 이는 소화장애와 복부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바나나와 고구마를 함께 먹으면 칼륨을 과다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두 식품 모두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동시에 섭취하면 체내 칼륨 수치가 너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들에게 특히 위험할 수 있으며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감자입니다. 바나나와 감자를 함께 먹으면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감자에는 전분이 많이 들어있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는데 바나나의 높은 당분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가 더 어려워집니다. 특히 위장에 부담이 되는 경우가 많아 소화불량과 더부룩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옥수수입니다. 바나나와 옥수수를 함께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옥수수는 당지수가 높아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데 바나나의 당분과 결합하면 혈당 수치가 급격히 상승하게 됩니다. 이는 특히 당뇨병 환자들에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맥주입니다. 바나나와 맥주를 함께 섭취하면 간 건강에 좋지 않다고 합니다. 맥주에 포함된 알코올이 바나나의 당분과 결합하면 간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간 기능 저하와 알코올성 간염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바나나의 높은 당분은 알코올 흡수를 빠르게 해 술이 빨리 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반대로 바나나와 먹으면 시너지를 높여주는 최고의 궁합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가당 요거트입니다. 바나나와 요거트를 함께 먹으면 장 건강에 최고인데요. 요거트에 들어있는 프로바이오틱스가 바나나의 섬유질과 만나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켜 소화 기능을 개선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조합은 변비를 완화하고 장 건강을 촉진하는 데 탁월하다고 합니다. 또 바나나의 비타민 B6과 요거트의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오트밀입니다. 바나나와 오트밀을 같이 먹으면 아침이 든든해져요. 오트밀에 포함된 복합 탄수화물과 섬유질은 바나나의 당분이 빠르게 흡수되는 것을 조절해줘서 에너지가 지속됩니다. 게다가 오트밀의 베타글루칸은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고 포만감을 줍니다. 바나나의 비타민 B6과 오트밀의 섬유질과 만나 소화기 건강을 극대화시킵니다. 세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바나나와 블루베리는 최상의 항산화 조합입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과 바나나의 비타민C가 함께 작용하여 체내 자유 라디칼을 효과적으로 중화시키는데 이 조합은 특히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 탁월합니다. 블루베리의 낮은 칼로리와 바나나의 포만감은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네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바나나와 시금치를 믹서에 갈아 스무디로 만들어 보세요. 시금치의 풍부한 철분과 엽산은 바나나의 비타민C와 함께 흡수율이 높아져 빈혈 예방에 좋습니다.
또한 시금치의 마그네슘과 바나나의 칼륨이 만나 근육 기능을 지원하고 피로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조합은 특히 운동 후 회복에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아몬드 버터입니다. 바나나와 아몬드 버터는 완벽한 간식입니다. 아몬드 버터의 풍부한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바나나의 당분과 함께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공급해줍니다. 또한 아몬드 버터에 포함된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을 하며 바나나의 항산화 성분과 함께 체내 염증을 줄여줍니다. 이 조합은 운동 전후에 특히 좋다고 합니다. 이제 좋은 궁합을 활용한 바나나 레시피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나나 오트밀 스무디입니다. 재료는 바나나 1개, 오트밀 3큰술, 무가당 요거트 100ml, 아몬드 버터 1큰술, 블루베리 한 줌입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해요. 모든 재료를 믹서에 넣고 30초간 갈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아침 식사나 운동 전후 간식으로 완벽한 영양 균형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바나나 시금치 그린 스무디입니다. 재료는 바나나 1개, 신선한 시금치 한 줌, 무가당 요거트 50ml, 물 100ml, 꿀 1작은술입니다. 시금치를 깨끗이 씻은 후 모든 재료를 믹서에 넣고 1분간 갈아주세요. 철분과 엽산이 풍부해 빈혈 예방에 좋고 다이어트 중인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바나나의 부작용과 주의사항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과도한 섭취 시 소화장애, 칼륨 과다, 혈당 상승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섭취를 피하거나 주의해야 할 분들이 있습니다. 먼저 신장 질환자는 바나나 섭취를 제한해야 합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된 경우 칼륨 배출이 어려워 고칼륨 혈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뇨병 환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나나의 당분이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어 섭취량 조절이 필요합니다. 소화기 질환자, 특히 과민성 대장 증후군 환자는 바나나의 섬유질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하루 적정 섭취량은 건강한 성인 기준 하루 1-2개 이내가 적당합니다. 운동선수나 활동량이 많은 분은 3개까지 섭취해도 괜찮지만 일반적으로는 1-2개가 적절합니다. 바나나 보관법도 중요한데요. 상온에서 보관할 때 가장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바나나를 세척한 후 꼭지를 잘라 보관하면 에틸렌 가스 방출을 줄여 숙성을 늦출 수 있습니다. 종이봉투에 넣어두면 에틸렌 가스가 봉투 안에 갇혀서 숙성을 조절할 수 있어요. 원하는 숙성 정도에 도달한 후에는 냉장고에 넣어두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바나나를 하나씩 랩으로 감싸거나 밀폐 용기에 담아두면 더욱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바나나에 대해 얼마나 잘 이해하셨는지 OX 퀴즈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바나나는 칼로리가 높아 다이어트에 좋지 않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바나나는 100지당 약 87kcal로 낮은 편이며 풍부한 섬유질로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문제, 검은 반점이 있는 바나나는 상했으니 먹으면 안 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슈가스팟이라 불리는 검은 반점은 바나나가 완숙되었다는 신호이며 오히려 항암 효과가 8배나 높아집니다. 세 번째 문제, 바나나와 우유는 함께 먹어도 괜찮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바나나와 우유를 함께 먹으면 소화 장애와 복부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문제, 바나나는 하루에 몇 개를 먹어도 상관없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건강한 성인 기준 하루 1-2개가 적정량이며 과다 섭취 시 칼륨 과다나 당분 과다 섭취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 바나나는 운동 전후에 먹으면 좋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바나나의 천연 당분은 빠른 에너지 공급원이 되고 칼륨과 마그네슘은 근육 기능을 지원해 운동 전후에 최적의 간식입니다. 어떠셨나요? 모두 맞추셨다면 바나나 박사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알려드린 바나나의 핵심 포인트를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바나나의 주요 건강 효능은 혈압 관리와 심혈관 건강 개선, 그리고 놀라운 항암 효과입니다. 특히 슈가 스팟이 있는 완숙 바나나가 항암 효과가 8배나 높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하지만 바나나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궁합 5가지도 꼭 기억해 주세요. 우유, 고구마, 감자, 옥수수, 맥주와는 함께 드시지 마세요. 반대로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시너지를 높여주는 최고의 궁합은 무가당 요거트, 오트밀, 블루베리, 시금치, 아몬드 버터입니다. 일상 실천 팁을 말씀드리면 아침에는 바나나, 오트밀 스무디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운동 전후에는 바나나와 아몬드 버터 조합으로 에너지를 보충하세요. 간식으로는 바나나와 무가당 요거트를 함께 드시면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하루 섭취량은 1-2개로 제한하시고 신장 질환이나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바나나 보관 시에는 상온에서 보관하다가 원하는 숙성도에 달했을 때 냉장 보관하시면 더 오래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한 바나나 섭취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바나나 활용법이나 경험담도 공유해주세요. 주변에 바나나를 즐겨 드시는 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건강하게 바나나 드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강하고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